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노트북 컴퓨터는 제품 사양별 가격대별 제품군이 너무 많아서 우리에게 선택장애를 선물하는 아이템입니다. 검색하다 지칠 무렵 예산에 맞는 삼성 혹은 에이치피 등이 홈쇼핑에서 방송되는 것을 보고 버튼을 누르기도 합니다. 셀렉 헬퍼가 단순화시켜드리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가성비 좋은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품 링크는 댓글에 있으니 이 영상으로 도움이 되었다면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품 사양 specification 표는 마치 암호처럼 복잡합니다. 그 속에서 세 가지만 찾아보자고요. CPU, RAM 그리고 SSD 이 세 가지만 알면 선택장애가 사라질 것입니다. 게임 설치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등을 통해 게임을 설치합니다. 이때 파일이 저장되는 곳이 SSD입니다. 저장 창고의 역할을 합니다. 설치가 완료된 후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SSD에 저장된 게임 관련 파일들을 컴퓨터가 읽기 시작합니다. 읽어온 파일들은 게임 중에는 계속 활동을 해야 하므로 SSD에서 읽어온 것을 RAM에 상주시킵니다. RAM은 SSD에 쌓여있는 데이터를 빠르게 읽고 쓰기 위해 존재하는 작업장 같은 장치입니다. 게임이 종료되면 RAM에 있던 관련 파일들은 모두 RAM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나 SSD에 있던 파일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심지어 게임 중 변경이 있었다면 변경 내용을 포함해서 SSD에 저장됩니다. CPU는 RAM으로 데이터를 읽어오고 게임을 실행을 위한 명령을 수행하고 게임 중에 플레이어의 동작, 게임 종료 등 모든 명령의 수행을 담당합니다. CPU는 RAM에서 정보를 가져오고 해석하고 해석된 정보를 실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가지 부품의 성능에 따라 노트북의 가격이 달라집니다. 문서 작업과 웹서핑 위주로 사용할 노트북의 개발자용 고사양 CPU를 장착할 필요는 없지요. 일단 기준을 정하겠습니다. CPU는 인텔 아이 파이브 천이백삼십오 유, AMD 라이젠 오 오천육백이십오 유 등 모델명에 오가 붙은 모델을 기준으로 숫자가 높아지면 성능과 가격이 올라갑니다. 오 사이즈면 무난합니다. 칠 사이즈는 완전 전문가용급입니다. CPU를 정했다면 이제 저장 장치의 사이즈를 결정합니다. 십육 기가로 RAM이 크면 동시에 여러가지 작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지만 팔 기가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십이 기가까지 간다면 노트북이 날아다니겠죠. SSD는 보통 이백오십육 기가나 오백십이 기가인데 이백오십육 기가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래밍을 하거나 많은 동영상을 저장해야 한다면 오백십이 기가로 가거나 외장 그래픽 카드를 추가하면 됩니다. 문서 작업, 인터넷과 단순한 게임 등이 목적인 대다수 노트북 유저들에게는 오 사이즈의 CPU, 팔 기가 RAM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 SSD를 장착하면 가성비 노트북으로 충분할 것입니다. 이제 브랜드를 결정해야 합니다. 사실 브랜드만 결정하면 끝입니다.
같은 씨피유를 사용한다 해도 브랜드마다 가격 차이가 심합니다. 삼성, 엘지 등 국산 브랜드가 가격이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노트북에 신경 쓰기 싫고 가볍게 사용하고자 하면 에이에스 잘되고 신경 쓸 일 없는 삼성, 엘지를 선택합니다. 마지막 선택 기준 무게입니다. 가벼울수록 좋지만 가벼울수록 비쌉니다. 그런데 가방에 넣어 한참을 메고 다니면 별 차이 없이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대부분의 노트북 무게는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의 범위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고도 결정은 브랜드나 개인의 제품 디자인 취향에 따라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래 첫 번째 댓글의 링크를 통해 나의 디자인 취향에 맞는 제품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선택의 기준 다섯 가지 브랜드, 무게, CPU, RAM, SSD를 기준으로 제품을 소개하고 관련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 영상으로 노트북 어떻게 선택할까에 대한 기준이 마련되셨기를 희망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제품 선택의 기준을 무엇으로 정해야 할지 새로운 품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